안녕하세요. 11월 30일 오늘은 역대하 24장 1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같이 나누겠습니다. 불과 7살의 나이에 왕이 된 요시야는 여호야다, 그를 왕위에 세워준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하나님 보시기에 참 올바르게 다스렸습니다. 특히 요시야는 성전 보수에 아주 힘을 쏟았습니다. 성전 보수에 있어서는 여호야다보다 훨씬 더 적극적이었을 정도였습니다. 이미 성전과 그 기물들은 수대 전부터 여러 번의 노략과 침탈을 통해서 다 훼손되거나 또 빼앗기고 아주 방치된 그런 상태였습니다. 요시야는 여호야다를 설득해서 성전 문 밖에 성전 보수 헌금 궤를 설치하고 성전을 오가는 사람들로 하여금 자발적으로 헌금을 하도록 하였습니다. 이에 지도자들과 백성들이 기꺼이 헌금을 하였고, 요시야는 이런 헌금들이 모일 때마다, 그 재정이 마련될 때마다 성전을 새롭게 단장하고 새로운 기물들을 이렇게 들여 놓았습니다. 이렇게 꾸며진 새로운 성전에서 여호야다가 죽을 때까지 번제를 드리는 일, 즉 예배가 끊임없이 계속되었다라고 14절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다에서조차도 성행하던 바알 숭배를 끊어낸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드디어 130세 일기를 끝으로 생을 마감하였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여호야다를 다윗 왕실의 묘에 안장했습니다. 왕도 아닌 여호야다가 다윗 왕실의 묘에 안장되었을 정도이니 그가 생전에 얼마나 큰 영향력을 미쳤고 또 전국적으로 존경을 받았는지 엿볼 수 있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호야다 사후에 상황이 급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요시야는 여호야다의 흔적을 하나하나씩 지워가기 시작했어요. 이에 백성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버리고 다시 아세라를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예언자들의 경고가 계속되었지만 요시야와 백성들은 무시했고, 심지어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가 왕을 방문하여 경고의 메시지를 전하였지만 그 자리에서 스가랴는 돌에 쳐 죽임을 당하는 그러한 일까지 발생하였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 시리아를 일으키셔서 유다와 예루살렘을 치게 하셨는데, 이때 요시야는 그동안 정성 들여서 꾸몄던 성전을 모두 다 노략당하고 이전 상태로 돌아가게 되고 말았습니다. 사람의 수고가 물거품이 되는 순간이지요. 스가랴의 죽음과 또 시리아의 침공 등으로 여론이 극도로 악화되었고, 결국 요시야는 잠을 자는 사이에 신복들에 의해서 암살당하고 말았습니다. 그의 나이가 40대 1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요시야를 왕의 묘실에 안장하지 않았다는 기록이 참 특이합니다. 왕이 아닌 대제사장 여호야다는 왕의 묘실에 안장되었는데 왕인 요시야는 왕의 묘실에 안장되지 못했습니다. 이런 사실이 오늘 우리에게 많은 것을 이야기해 줍니다. 누군가 삶을 마감할 때에 자신의 인생을 진지하게 평가받게 된다고 합니다. 누구는 태생적으로 그럴 자격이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왕의 묘실에 안장되었을 만큼 후한 평가를 받았는데, 누구는 당연히 들어가야 할 왕의 묘실에 들어가지 못할 만큼 박한 평가를 받고 만 셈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신실하게 그분의 말씀을 따랐는가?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인생의 무게를 결정해 줍니다. 그것에 의해서 먼 훗날 우리의 묘비명에도 어떻게 기록될 것인가가 결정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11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이제 2020년 정말 다사다난했던 2020년도 한 달만 남게 되네요. 많이 추워진 날씨인데 이번 한 주도 모두 건강하시고 평강 가운데 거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샬롬.